요즘 공복혈당 백 이상이라면 무조건 십 초만 보세요. 요즘 당혈요법으로 관리하고 나서 혈당 뚝 떨어졌어요. 핸드폰 화면 두 번 톡톡 터치하고 하트 날리면 건강 비타민이 충전됩니다. 오십삼 세 자영업자인 저도 운동으로 혈당 잡겠다고 무작정 운동하고 탄수화물 끊는다고 극단적인 식단했는데 전부 실패였어요. 오히려 스트레스 때문에 폭식하게 되고 공복혈당은 백삼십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정말 몸이 힘들었는데 당혈요법으로 관리하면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알고 보니 삼십 대 이후부터는 피 건강 관리 안 하면 혈당 때문에 피가 끈적해지고 잘 흐르지 못해서 점점 당뇨와 가까워진다고 해요. 그때 유명한 내분비내과 선생님이 당혈요법의 진짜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가장 중요한 건 좋은 음식 더 먹는 게 아니라 몸에 안 좋은 걸 먼저 끊어야 한다는 거였어요. 전반적인 식사량도 줄이고 특히 저녁 칠 시 이전에 모든 식사를 맞춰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현미, 삶은 계란, 브로콜리, 두부가 혈당 조절에 최고라면서 꾸준히 드시라고 하셨어요. 당혈요법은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 세 가지를 동시에 잡아야 효과가 난다면서 당해원 성분 같은 걸로 세 가지가 한 번에 관리되는 게 핵심이라고 하셨거든요. 특히 지엘에이씨라는 미국, 유럽, 일본 다섯 개국 현지 특허받은 유일한 성분이 들어있어야 한다고 강조하시더라고요. 운동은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계단 오르기부터 시작해서 점차 강도 높여서 일주일 최소 삼 회 하라고 하셨어요. 당혈요법으로 삼 개월 관리했더니 공복혈당이 구십사까지 뚝 떨어졌어요. 지금은 주변에서 얼굴에 생기가 돌아왔다는 말을 자주 듣고 손발 저림도 완전히 사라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훨씬 가벼워져서 정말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에요. 공복혈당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프로필 클릭하거나 네이버에서 당혈요법 검색해서 도움되는 정보 받아보세요.